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지금부터 메트로 라스트 라이트 렛츠 플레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잠깐 언급을 하고 넘어가고 싶은 내용이 메트로 이천삼십삼의 생방송 플레이 내용을 모두 업로드를 마쳤습니다. 하지만은 초반 영상의 조회수가 삼백 명에 도달하고 있는 상황에서 후반 영상들은 백 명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점이 댓글로도 지적을 하신 부분이지만은 렉과 관련해서 큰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여러분이 시청하기 어려웠던, 어, 영상들을 결국 만들게 되었다는 점에 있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구독자 삼천 명 특집이라는 것이 여러분의 이런 관심과 성원에 이제 보답하기 위해서 피씨 게임 채널이라는 그 방식에 맞춰서 맞추기 위해서 이제는 처음부터 어떤 게임을 정해서 처-, 끝까지 플레이를 하는 것인데, 보기조차 힘들게 된 상황이기 때문에 저의 이런 의도 자체가 무색해지게 되었고, 예, 그래서 어쩌면은 다음부터 어떤 구독자 일정 수가 돌파했을 때는 생방송으로 하지 않거나 아니면 정말로 렉이 거의 존재하지 않을, 않는 방식으로 어떻게 제가 방법을, 방도를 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건 이제는 채널과 관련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고, 게임에 바로 이제 들어가도록 하죠. 이제 관련 없는 얘기라고도 생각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제가 이미 보-, 보통 렛츠 플레이를 할 때는 소개하는 형식으로 게임을 다루지 않고 있는데, 이 게임 같은 경우 이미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크게 복잡하게 설명해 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고, 옵션 창 같은 경우에 있어서 이제는 개발자들이 추천하는 방식이 이제 첫 일 회차에서는 둘 다 영어로 해야지 주변에서 떠도는 자막이 없이 이제 떠들게 되는 예, 내용들을 다 이해할 수가 있을 것이고, 그래서 이제 여, 그 러시아어로 하면은 더 감정이입이 되지만 이 회차 때부터 그렇게 하기를 권장하고 있지만은, 제가 이미 메트로 이천삼십삼을 처음부터 끝까지 플레이하면서도 느낀 거지만은 주변에서 떠드는 얘기를 오히려 모르는 것이 세계관에 대해서는 모르지만 빠져들 수 있게 하는 그런 효과가 제가 봤을 때는 더 있다고 보고, 어, 메트로 이천삼십삼을 플레이했던 형식과 동일하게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rosshair라고 하는 그 총구가 표시되고 있는 그 마커, 그거를 이제 껐고요. 더 이제는 현실감 있게 보이기 위해서. 근데 이제 예, 다른 부분은 건드릴 필요가 없고, 난이도와 관련된 부분이 이제 문제인데요. 이천삼십삼과 동일한 형식으로 레인저 모드가 구현되어 있다라고 제가 확인을 한 만큼, 제가 레인저 모드를 하게 되면은 렛츠 플레이라고 하-, 하기 때문에 굳이 시간에 제가 구애를 받을 필요가 없-, 없고, 그래서 계속해서 죽어나간다 해도 제가 적응만 할 수 있으면은 난이도를 어렵게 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도 있지만, 타이밍이 참, 예. 나, 예, 죄송합니다. 핸드폰이 방금 울렸네요. 지금 오리지널 모드로서 일단 플레이를 하는 것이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예, 너무 계속 죽어나가기만 하고 있으면은 문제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천천히 시간을 많이 가지고서 나아가도 되겠지만은 난이도를 어렵게 해서 계속 너무 질질 끌게 된다면은 다른 게임들을 다룰 수 있는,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많은 시간을 어, 플레이하는데 투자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예, 여러 가지 측면에 있어서 노멀 모드로 해서 한번 예, 지금 메트로 이천삼십삼을 플레이했을 때 이지 모드까지 갔었던 거를, 것을 고려한다면은 예, 노멀 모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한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시간을 잡아먹은 것 같은데요. 바로 들어가도록 하죠.
Черные появились позже, со стороны ботанического сада. Черные, огромные, на голову выше самого высокого человека создания из ночных кошмаров. Жуткие, как вывернутые наизнанку люди. Чудовища, рожденные, чтобы нас погубить. Молва приписывала им чудовищную силу и неестественную злобу. Говорили, что они голыми руками разрывают вооруженных людей.
Чё за...
Это неправда. Правда страшней.
음, 지금 생각해보니 예, 번역을 어떻게 해야 될지가 문제네요. 저런 거를 다 듣고 나서 제가 최대한 어, 이해를 할 수 있었던, 기억할 수 있었던 한도 내에서 그냥 얘기를 할지 아니면은 순간순간 그때그때 번역을 할지 그 약간 의무, 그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지금 메트로 이천삼십삼을 일단 제가 이미 처음부터 끝까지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비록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지는 않았지만 그냥 시청한 거 여부와 상관없이 이걸 보시는 분들은 다 이천삼십삼을 최소한 알고 있거나 플레이를 했을 거라고 이해를 하고서 그냥 바로 얘기들을 넘어가도록 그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Dark Ones라고 하는 그 인간의 다음 단계 진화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이제 괴물들이 있는데, 이제 예, 그들이 이제 정원 쪽에서 막 접근을 했다 하면서 그 속과 겉이 이제는 뒤바뀌어 버린 그런 어마어마한 괴물들인데, 어, 그러한 이제 사람들이 떠드는 얘기보다 진실은 훨씬 더 무섭다, 두렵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게임 소개에서 이미 봤던 부분이지만 예, 처음부터 다시 플레이하는 것이 낫기 때문에
Я вот тут недалеко раньше жил, ну, до войны еще, на Петровке. Один из всей семьи спасся. На работу ехал. Звонить пробовал, но куда там?
여기 근처에서 전쟁 전에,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살았는데 전화를 뭐 안 받았다 라고 하네요. 죽기 싫다라고 하는데 헤이.
Черт! Черт! Да что же это творится?
젠장, 무-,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라고 하고 있죠. 죄송합니다. 이 저는 성우가 아니라서. 오이. 그렇게까지 놀라진 않았는데 이미 봤는데도 예, 깜짝 놀랐네요. 나, 나름대로. 소개해드렸을 때보다 훨씬 더 깔끔하게 진행이 되는데 여전히 저, 예, 머리에 칼을 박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은 어, 예, 익숙해지지 않네요. 예, 얘네들이 이제 Dark Ones죠. The Dark One. 어두운 자들.
Артем! Артем, просыпайся! Артем, это я, Хан. Кошмары. Неудивительно после всего пережитого. Послушай, Артем, я был на пепелище Улья Черных и видел там одного из них.
악몽을 꿨나? 네가 지금까지 겪은 일들을 생각한다면 뭐, 음, 굉장한 소식들이 있다 하면서 Dark Ones들의 이제 둥지를 발견했다면서 한 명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걸 발견했다네요.
Я сразу отправился к тебе. Это шанс, Артем. Шанс понять. Они ведь пытались установить с тобой контакт. Только с тобой. А ты навел на них ракеты.
Хан, ты как здесь оказался?
그들은 너와 연락을 취하려고 했기 때문에 너를 당장 찾으려고 왔다.
Вон, немедленно!
Да-да, Ульман, сейчас.
울만 잠시만 기다려봐.
Артем, нам просто необходимо поговорить с Черным.
만약에 한 말, 한 명이 살아있다면, 한 마리가 살아있다면,
Я понимаю, что ты теперь в Ордене и подчиняешься Мельнику. Но надо убедить его отпустить тебя.
Хан, я сказал на выход! Я доставлю вас к полковнику. Тут секретный объект, Хан, и тебе тут быть не положено.
음,
За мной!
그러니까 너는 이제 밀러에게 보고를 하게 되는 것이지만, 어, 이
Собирайся, Артем. Я подожду у выхода из казармы.
Пошли, сказочник.
미션을 꼭 이제 허락을 맡으려고 해야 된다 하네요. 근데 미션이라는 게, 어우씨, 얘기가 너무 빨리 지나간다.
Кстати, у меня был один знакомый курильщик. Последний год жизни он ел, пил
그러면 escape를 누르면은, 아, 근데 그러면 너무 또 방해가 될 것 같아요. 이거 첫 번째 영상은 이미 게임 소개에서 어느 정도 다뤘던 내용이고, 그 당시에는 스토리를 와-, 전혀 신경 안 썼지만은 크게 이제는 중요한 내용들이 방금 얘기해드린 걸로 충분히, 어, 기본 틀은 다 얘기해드린 것 같고, 이제 얘기가 진행되는 도중에 제가 번역하는 것은 힘들 것 같기 때문에, 음, 지금 이런 식으로 escape를 누르면은 잠깐 정지하는 화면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자막이 뜰 때마다 이런 식으로 나와서 제가 그때그때 상황들을 설명해 드리고 계속해서 넘어가는 식으로 또 가능할 것 같은데요. 한번, 어, 여러분들이 의견을 남기, 남겨주, 이와 관련해서 의견을 남겨주시면은, 남겨주시면, 아, 좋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만약에 아무 이와 관련된 의견이 없으시다면은 제가 그냥 편한 대로, 어, 내용들을 그냥 얘기하면서 escape 누를 때도 있고 그냥 지나갈 때도 있고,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내용들은 어떻게 하려고 하겠지만, 뭐 지금 담배 여-, 흡연가였는데 뭐 끊으려고 했지만 잘 안됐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고요.
и дышал через дырочку в горле. Ну ты кури, кури.
아하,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이동하고, 예, 이거 다 이미 알고 있던 내용, 봤던 내용이죠. 음, 보자. 그래서 다크원이 한 마리가 살아있을 것 같은데 얘기를 하려고 대화를 시도해 봐야 된다. 특히 너와 연락을 취하려 했으니 네가 대화를 시도해 봐야 된다.
Знаешь, мы тут уже давно, а я все привыкнуть не могу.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어허.
Странное место этот Д шесть.
M키를 누르면 왼쪽 다시 한번 이제 확인을 해보는 거죠.
Никогда бы не подумал, что такие огромные бункеры вообще бывают.
Говорят, еще при Сталине строить начали. Строили, строили, пока СССР не развалился.
음흠, M키를 계속 누르면 사라지고 이천삼십삼과 키가 이제 거의 비슷하니까요.
Они-то знали, что война будет.
문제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Готовились. Здорово, Артем! А этот парень, кстати, был в той группе, которая Д шесть нашла.
아티온이 여길 찾아낸 거다. 디 식스.
Да, сразу жетон дали.
그래서 뭐 메달을 줬다는데
А я вот в новобранцах два года гонял, пока меня в орден приняли.
어떤 집단이 지금 있는 거 같네요.
Так о чем мы там?
올더라고 하는 어떤 집단이 만들어진 것 같은데 이 년이나 뭐 돌아다니다가 이제는 받아들여졌다.
И что, помогло? Не успели даже добежать. Так тридцать лет все и простояло.
레인저인 것 같은데 오더가.
Ничего, нам больше достанется.
음. 이천삼십삼에 이제는 얼마 전에 제가 이제 다 끝까지 플레이했기 때문에 지금 새로 나오는 얘기, 지금 여기서 나오는 얘기들이나 아니면
Тут одного оружия, а лекарства. Да с этим богатством еще лет сто под землей торчать можно.
Не знаю.
캐릭터들, 밀러나 아니면 울만 이런 사람들 다 지금 저는
Я вот не могу никак привыкнуть.
Не, мужики, не
알고 있습니다.
Реактор
여러분 또한
знаю, как вы, а я на поверхности
заработал, свет ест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каждый раз как в
тепла
그냥 알고 있을
последний.
сколько хочешь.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배경까지는 설명해드릴 필요 없을 것
Слышал, что с группой Романова
Мне как-то не по себе.
같고,
С Романовым?
Не может быть так хорошо.
А с ним-то что могло стрястись? Он же в лазарете валяется, с того самого похода в Великую библиотеку.
로마노 대도서관에서 공격을 받았을 거라고.
Выписали его. На той неделе его группу отправили через болото на базу в церкви.
로마노프가 유일하게 살아남았는데 무슨 늪지대를 공격을 갔다고 하네요.
Он единственный, кто живым добрался.
교회 근처에 있는
Иди ты. Вся группа полегла?
유일하게 혼자 살아남은 사람에 대해서 나중에 언급이 되겠죠.
Там же вроде все спокойно было на болотах. Видишь вешки? Идешь по ним, чтобы не потонуть. Ласторогих, конечно, много, но пройти можно.
새우들이 말썽을 일으키는데 뭐가 그 부대를 전체를 다,
Кто там целую группу перебить мог?
Черт его знает.
어, 죽일 수 있겠냐 하면서
Романов до сих пор рассказать не может. Когда смена пришла, в церкви он один был.
로마노프를 혼자 교회에서 발견했다, 혼자 있는 것을.
Сидел на полу и молился.
네, 앉아서 기도를 하고 있었다는데 그때부터 사람들과 반, 사람들에게 반응도 하지 않고 먹지도 않고 신께만 얘기를 하고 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До сих пор сидит и молится. Не жрет ничего, людей не замечает. Будто только он, да Бог, а больше никого в мире нет.
Главное, не говорите ему, что Бога
Давай, давай!
로마노프가 대답을 기대하진 않았으면 좋겠네 하면서 농담을 하고 있네요.
тоже нет.
Ты посмотри на тех двух салаг!
Отлично! Работай дальше!
Неудивительно, что полковник приказал удвоить
아, 그 사이 패치가 이루어졌나? 이런 대화들 제가 게임 소개할 때 제 생각에는, 제 기억으로는 자막이 다 안 떴었는데 뭔가 변경을 시켰나?
время на физподготовку.
이제 신병들 봐라 한심해 죽겠군 하면서 예, 고참의 그 태도를 여실없이 보여주고 있네요.
Резче надо! Резче!
Привет, Артем!
아튠 반갑네.
Говорят, ты теперь полноправный рейнджер.
무기 고용을 환영하네. 이제 레인저라면서 어, 축하하기 위해서 음, 뭔가 마셔야 된다.
Надо будет это дело спрыснуть. А пока давай тебя экипируем.
일단 먼저, 어, 장비부터 챙기자고.
Итак, приступим. Прежде всего, противогаз.
어, 방독면.
Без противогаза на поверхности и шагу не ступишь.
지상에 갈 수 없으니까 말이야. 하면서 이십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방사능이 심하고 어떤 데는 물이 이제 끓는다고 하네요.
Одна пыль чего стоит. Фонит до сих пор так, хоть яйца запекай. Да и в метро есть зараженные участки.
메트로에서도 이제 위험한 지대도 있고.
Не забудь фильтры.
필터를 까먹지 말라고 하네요.
Конечно, противогаз смотрится и без них неплохо, но пользы от него тогда ноль.
아, 필터 없이도 멋지지만 <laughs> 밀덕인가?
Так, аптечки.
예, 죄송합니다.
Что тут скажешь?
자, medkit, 의료 장비죠.
Все, что нужно для выживания в изящной оранжевой упаковке.
구급낭.
Вот твой аванс за этот месяц.
그 다음에 이번 달 월급 선급으로 준다 하면서 하.
Не забывай, зарплату мы получаем армейскими патронами. Конечно, ими можно стрелять, бьют они больно, но лучше все же приберечь.
예, 군용탄들 역시, 어, 더 이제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지만은 뭐 이런 거 다 이제 언급했던 거니까 네, 그런 기본적인 것들을 얘기하고 있죠.
Потом у любого торговца ты сможешь на них купить обычных патронов или нужное снаряжение.
백육십 얻었고 탭키를 누르면
Ага, отлично. Теперь самое интересное.
모든 옵션들을 보여주네요.
Пушки. Выбирай, какие нравятся, и испытай их в тире.
자, 총 좀 줄까 하면서 원하는 것을 가져가서 이제는 그 사격장에서 연습을 하라.
Обычно рейнджеры носят по три ствола.
자, 첫 번째 칸에서 이거는 이제 제대로 제가 플레이를 할 거기 때문에 게임 소개와는 달리 직접 총들 하나하나가 뭔지 보도록 하죠.
И выбор их зависит только от тебя, Артем.
이건 라이플 하면서 정확성과 힘, 이제 한방 한방이죠. One shot one kill 무기. 그 다음에 딱 봐도 에이케이의 변형인 것 같은데요. 칼라시, 클, 클라시? 예, 딱 봐도 에이케이고, 아, 이게 알피케이? 이게 에이케이인가? 모르겠습니다. 아, 총에 대해서 제가 뭘 안다고. 어, 이건 에스엠지고요. 빠른 속도, 연사력으로, 어, 좋은 연사력 있지만은 빠르게 이제는 열이 생기고 잘 이제는 탄이 막힌다 라고 하네요. 어, 그래서 이제는 서자라는 이름을 붙인 거고, 음, 예, 샷건. 이 총, 보자. 어, 더 있나? 아, 권총. 일단 권총 이거 하나 얻고,
Лично я без пистолета никуда.
뭐라고 하고 있는데.
Надежная машинка и точная.
자, 뭘, 사거리 아니면 배럴. 어, 사거리? Silencer? 아니면은 extend, 어, 보자. Silencer로 한번 끼워보도록 하죠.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무기 라이플로 가도록, 아니, 샷건, 세 번째 무기를 샷건으로 하고 싶기 때문에, 음, 연사력이 있는 걸 하나 좋을 것 같은데. 네, 이거 딱 봐도 총이 참 꾸려 보이죠? 음, 보자.
알피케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Customization, 그 다음에 Optics, Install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shotgun
Лучше дробовика в ближнем бою ничего нет. Главное, не пытайся издалека стрелять.
Customize 보자. 배럴 하면은 좀 더 강한 그 사거리, 강한 사거리, 먼 사거리를 가지는 거 아니면은 뚜뚜뚜 silencer.
Без толку это.
Shotgun의 silencer는 말이 안 되죠. 할 수는 있다만 뭔가 이제 딱 봐도 맞지가 않을 것 같죠.
Теперь отправляйся в тир и попробуй выбранное оружие в деле.
자, 사격장 가서 연습을 좀 해봐라.
Если захочешь посмотреть что-то еще...
다른 총을 원한다면 다시 이제 총을 얻으러 와라.
Артем, пытай-ка остальные пушки.
오케이, 일, 이, 삼 번을 통해서 빠르게 총을 왔다 갔다 변경하라 하고요.
Попробуй выстрелить в центр груди обычного манекена.
중앙을 맞춰보려고 하라네요.
Молодец.
잘 맞췄어. 와, 무슨
А теперь стрельни по бронированному манекену.
자, 이번에 그, 예, 방호벽을, 방호구를 끼고 있는 녀석을 맞추라는데,
Улавливаешь разницу? Броню пробить много патронов надо. Так что смотри, если попадания искры летят, значит, враг бронирован.
스파크가 띈다면은 이제 방호구를 끼고 있는 거다.
Попробуй выстрелить в голову.
예, 스파크가 끼고 있는 게 보이죠?
Вот уж попал так попал. Чувствуешь разницу?
Critical hit를 때렸다는데 차이를 알겠냐고?
Ну, вроде бы основы ты усвоил.
이게 기본이니까, 어, 좀 더 연습을.
Можешь потренироваться еще или отправляться к мельнику за заданием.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게 들리면서 스피커에서도 들리는, 예, 들리니까 지금 이중으로 들리죠. 이거 메트로 이천삼십삼에서도 이런 경우가 가끔 있었는데 그게 더 현실적이죠. Wow, headshot. 하, critical. 뭔지 알겠어요. 한번 연사. 방금 초, 총알이 지금 제 뒤편으로 지금 튕겨나갔나요? 하. 아하. 자, 다 없고. 한번 그냥 E 누르니까 다 됐나? 다시 빠졌다. 지금 한두 발 지금 차이가, 에이, 그냥 가도록 하죠. 중요하지 않은 것 같으니.
Удачи!
Слышали сегодня приказ?
Заходи еще!
В метро про находку Д шесть говорить ни с кем нельзя.
어, 지금 디 식스가 발견된 거에 대해서 더 이상 떠들면 안 된다고 하는데.
Полковник говорит, кто-то проболтался. Пошли по всему метро слухи. Врут кто как может.
아, 너무 많은 얘기가 한꺼번에.
Проверки у нас тут, мол, на миллион. Та часть, где мы сейчас, точно.
요 기지는 지금 깔끔하게, 어, 정리가 돼 있다
Замеряли.
Мы вчера обходили двери.
하면서 그 적이 없다는 거죠.
Закрытых еще тьма.
수색을 통해서 안전하다는 걸 확인했고, 아직까지도 많은 문들이
Некоторые завалены даже. Другие без замков, будто их изнутри запирали.
И что?
지금 용접돼 있고 닫혀 있다고 하네요.
А то, что из-за некоторых фонит, хоть яйца запекай.
가끔씩은 이제 방사능 덩어리가 있다는 건가?
Ну, тут же реактор.
방사능이 많다.
От него может.
문 뒤에.
Не может. Он вообще в другом конце. Я говорю тебе, это Место только кажется таким безопасным.
이제 기지 반대편에 아직도 안전한지는 난 모르겠다.
Может, это и не бункер никакой.
А что тогда?
방호벽으로서 만들어진 게 아닐 테니까. 뭐, 뭐.
Не знаю. Но двери эти заперты, видать, неспроста.
음, 다들 지금 뭔, 아직 이 기지 내 모든 것을 알고 있진 않지만은 위험하니까
Мельник вызывает к себе командира взвода. Будет большое собрание.
Что-то жареным запахло, а?
지금 더 이상 뭐 어떻게 하고 관련되고 싶지 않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А я вчера дежурил в командном пункте, ну и подслушал случайно.
네, 이런 경우 이제 뭘 하는지 알 수가 없죠.
Что-то начинается.
Ты о чем?
У красных мобилизация. Загребают всех подряд. От стариков до подростков.
А что, вы хорошо разбираетесь в
Учения, учения.
Полковник Мельник запретил покидать обследованные зоны.
чудесах? Неужели я наконец нашел
Вчера
제, 뭘 하는지
достойного
разведгруппа пропала в
모르겠습니다.
Так, Леха, не слушай этого клоуна.
одном из боковых туннелей.
Открывайте ворота!
이 광대한테는 신경 쓰지 마, 알렉스. 문이나 열어.
Ты про Лесницкого-то слыхал?
레닌스키에 대해서 들었나?
Ты о чем это?
У ребят из охранной лаборатории спроси.
어, 연구실에 있는 경비병들한테 얘기를 해보라 하면서 또 뭔 짓을 한 거야?
Черт, что он там уже натворил?
이러는데요. 네.
Ладно, пошли.
라나바스. 예, 러시아를 함께 배워봅시다. 러시아어를. 아, 러시아를 배워.
В гробнице повелителей древности клали все, что могло потребоваться им в загробной жизни. Оружие, украшения, колесницы, даже жены рабов.
고대 무덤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Такую гробницу мне этот бункер и напоминает.
이거는 게임 속에서 잠깐 제가 언급을 했으니
Перестань нести ерунду.
그런 무덤과 비슷하다, 여기가. 그런 헛소리 하지 마 하면서
А сокровища, о которых ходят слухи, те самые загробные дары. Оружие множество, и коней гордых, и богатства несметные.
디 식스에 있는 것들은 정복자들이 자신의 무덤까지 가져갔던 것들과 비슷하다.
Похоже ведь, правда? Вот только грабителей могил во все времена ждали проклятия.
차가운 강철과, 어, 야생마들 그리고 보물들.
Хан, ты заткнешься или нет?
칸 좀 닥칠래 하면서.
Эй, что случилось? Говорят, Лесницкий что-то натворил.
레닌스키가 또 뭔 짓 한 거야? 아무도 몰라. 레닌스키는 연구실에 있었다 하는데 다음 그 교대가 왔을 때 문은 열려 있었고 연구실은 이제 약탈 당했었다. 로넨스키, 레닌스키는 사라졌고.
Вот дерьмо! Так, а внутри там что?
젠장, 안엔 뭐가 있었는데? 어, 화학 무기들 그리고 다른 것들. 내가 들은 건 그게 단단한데, 어, 또 젠장, 어, 레닌스키 때문에, 어, 대위 커너가 뭔지 무슨 계급인지 기억 안 나지만, 예.
Капец! Сейчас мне полковник за Лесницкого раскаленную арматурину загонит глубоко в душу. Я как назло без вазелина.
한 소리 듣겠네 하면서.
Ладно,
지금 더 진행하기 전에 이 게임 자체가 원래 지금 초반에 예, 머리에 그냥 칼을 예, 찍어 넣는 것과도 관련돼 있고, 이게 성인 지금 이에스알비 그 외국의 등급 판정에서는 십오 세 이상이라고 제가 기억을 하고 이, 그렇게 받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제 나오는 용어나 분위기, 그러니까 나, 이 게임의 분위기상, 어, 제가 웬만해서 욕설이라고 할 수는 없고 그냥 비속어나 이제는 강한 억양의 말, 언어들 이런 것들을 쓰는 거를 자제하고 있지만은 이 게임의 분위기상 그냥 젠장 그리고 지랄 막 이런 것들에 대한 용어들을 이, 이, 이 렛츠 플레이에 있어서 제가 번역을 할 때 또는 그냥 튀어나오게 됐을 때 허용을 한다는 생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Пошли.
빌어먹을 이런 것들.
Да, взять-то мы дэ шесть взяли, но сколько ж тут выходов и входов.
디 식스를 조종하게 되었지만은 아직도 여기는 저주받은 도시다.
Целый город, тайники, бункеры. Хотя, конечно, о такой базе можно только мечтать.
이 벙커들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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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입구들이고 뭐고.
Только что ребята вернулись с кольца. Говорят, Ганза укрепляет свои погранпосты по всей линии. Особенно те, что к красным, к фашистам поближе.
너무 빨리 지나가. 다시 봐도 정말 그래픽이, 아, 컴퓨터 업그레이드를 잘했어요. 지금 오백팔십 벌써 까먹었네.
Герман, эти к Мельнику в штаб, по вызову.
언, 뭐였지? 전에 가지고 있던 그래픽카드가.
Так точно. Мельник приказал отовсюду людей
그거 가지고서는 이거 못
Проходите, а
выводить. Всех
돌렸을 겁니다.
я, пожалуй, здесь подожду.
собираем сюда.
Я к начальству сам.
나는 여기서 기다릴 테니 밀러와 대화를 해보라네요.
Потом. Без вас.
칸.
Артем, я чувствую, я просто уверен, что уничтожение
지금 다크원들에 대한 폭격을 하는 것은 인류의 가장 큰 실수였을지도 모른다 하면서, 만약 그들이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대화를 하려고 했으면 어떤 거지 하면서, 그 메트로 이천삼십삼 엔딩에서 제가 이제 얘기를 엔딩을 하면서 엔딩이 진행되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지만은 bad ending과 이제 good ending이라고 나눠져 있는데, bad ending이라고 해서 말 그대로 그 뭐 일본 게임에서 말하는 그 bad ending, 그 최대치까지 게임을 플레이한 게 아니다, unlock할 게 남아있다, 이런 bad ending으로서의 의미가 아니라 말 그대로 그냥 이제 두 가지 갈래가 있는데, 하나는 Dark One들을 살려주는 거랑 죽이는 그런 게 있습니다. 폭격을 하-, 가하는데 가하냐 마느냐. 근데 이제 제가 이천삼십삼을 플레이했을 때 폭격을 가하는 식으로, 어, 선택, 제가 선택한 게 아니라 게임 플레이를 함으로써 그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폭격을 하는 걸로 갔는데, 그게 이제는 그 canon storyline이라고, canon이라는 게 그 이제는 뭐냐 가장 기본 교본적인 그런 스토리라인, 이 사-, 개발자들이 스토리라인을 따를 때 그거를 주 스토리로 결정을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폭격을 가해, 가한 거를 전제하에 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черных – худшая ошибка в истории человечества. Что если они вовсе не хотели нам вредить? Что если мы с ними были
어, 그들이 가지고 있던 의식의 조-, 의식, 그들의 존재 자체가 우리와는 맞지가 않았다 하면서, 뭔 말이지?
просто несовместимы?
음.
Все, кроме тебя, Артем. Да, на твоей родной станции погибли люди.
와우, 그냥 빨리 그냥 저렇게 넘어가면,
Хантер, лучший боец Ордена, тоже.
너의 집에 있던, 아, 너의 고향 엑서비션, 아티온이 원래 그 살던 지, 그 역 이름이 엑서비션이었거든요. 엑서비션 역에 있던 사람들이 지금 다 죽었다고 하는데요.
А ведь именно он говорил, если мы не будем сражаться за жизнь, закон эволюции.
People die at your station, Hunter, the best of the order. 헌터 또한 이제 무조건 이제 죽었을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걸 너에게 가르쳐 줬을 테니 이 새로운 세계에 있어서 이제는 생존을 위해 싸워 나가지 않는다면은 너는 이제 그 먹혀버릴 것이다.
Но в этот раз Похоже, поспешили начать сражение.
그 진화의 법칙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아, 정말 맥이 끊기네요. 너무 빨리 얘기가 이루어져서 그냥 제가 그냥 번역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그냥 진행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Так, Артем, Хан, у вас есть информация?
보고할 게 있네. 아티온, 칸, 예,
Да, полковник.
Тогда, пожалуйста, покороче.
대위, Colonel, 뭐라.
В ботаническом саду я видел черного.
정원, 정원이라고 번역하면 안 되고 그냥 Gardens라고 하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
То есть одна тварь жива?
거기서 한 마리가 살아있는 걸 발견했다.
К счастью, да.
К счастью? Хан, что за бред?
다행히도 한 마리 살아남았는데 칸, 이건 미친 짓이야.
Черные худшие из всех угроз, с какими сталкивался Орден.
Dark Ones들은 오더가 지금까지 만났던 최대의 적이다, 위협이다.
Полковник, черный один, он нам не угроза. У Артема дар.
Colonel, 한 번 더 나에게 그 기회를 달라.
Я думаю, он найдет с черным общий язык.
한 마리는 위험이 되지 않는다.
Отпустите его со мной.
Хорошо.
아티온에겐 그 뭐지?
Артем, отправляйся с Ханом и найди Черного.
능력이 있으니 능력이라고 하면 안 되고 음.
С вами идет наш лучший снайпер.
뭐 알았다 하면서 칸과 함께 가라는데요.
Анна!
찾아서 뭐 하라네요.
Есть!
Зачем снайпер?
왜 sniper가 필요하지 하면서
Чтобы наверняка уничтожить Черного.
Что?
제거를 해서 오더의 작업을 다 끝냈어야 된다.
Да как вы...
Взять его!
이건 정신 나간 짓이야.
Убийца! Вы совершаете ту же ошибку.
Нет, я выполняю свой долг.
이 멍청아. 지금 잘못하는 거니까 잡아가라네요.
Вывести его.
지금 우린 얘기 다 했어.
Артем! Это твой последний шанс искупить вину, избавиться от кошмаров!
네가 용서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야, 아티온. 악몽들을 없애버림으로 인해서 어, 용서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
Плюнь на эти бредни, Артем.
칸에 대해서는 잊어.
Похоже, Черный уже успел покопаться у него в мозгах.
너무 그들과 동정을 한 것 같아 하면서 어, 그 괴물들과의 괴물 때문에 정신이 잃었고
Выполняйте задание и мигом назад. Скоро война, и ты мне будешь нужен здесь. Вперед!
Что застыл, кролик? Давай за мной.
지금 임무를 완수해서 빨리 와라. 지금 전쟁이 다가오고 있다.
Артем, скажу прямо. Черный тебя чувствует, так? Значит, ты сможешь его выманить. Но знай, Анна и правда лучший снайпер.
아티온, 네가 Dark Ones들을 감지하고 감지한다는 게 사실인가?
Если Черный тебя возьмет под контроль, у нее будет две цели.
만약 사실이라면은 그들을 숨은 곳에서 나오게 해서 와, 너무 많, 음,
Так что осторожней. Лесницкий оказался внедренным агентом. Ваша задача перехватить его, прежде чем он доставит украденный контейнер своим хозяевам. Ясно? Так точно! Если ему удастся уйти, метро может ждать катастрофа. Так что если не сможете взять живым, берите как получится. Есть! Выполняйте!
아, 너무 많은 얘기가 오갔는데요. 아티온에게 그 한, 불러내라고 하는데 그 Dark Ones들과 너무 접근하지 말라. 너의 정신이 오염된다면은 이제 아나, 이제 sniper죠. 아나가 이제 사격해야 될 게 두 마리일지 두 명이나 사격해야 될지 모른다 하면서 어, 지금 얘기가 레닌스키가 누구의 스파이인지는 아직 확인할 수, 확인을 해보라고 하는데 그 훔쳐간 컨테이너를 지금 인도하기 전에 잡아야 한다 하면서 만약 그것이 그 누군지 모를 그 상대방에게 넘어간다면은 우리 메트로 전체가 큰 위협에 처할지도 모른다 하고 있죠. 이천삼십삼을 지금 예, 기억한다면은 지금 R 오른쪽에 있는 지도에서 R은 아마도 나치 그건 것 같고 폴리스는 예, 중립 진영이죠. 그 다음에 빨간색은 아마 어, 소련, 아, 그러니까 communist 공산주의자들일 것 같고 노, 오렌지색은 모르겠네요. 오렌지색은 뭐지? 베니스와 차이나타운. 음, 네, 정확히 모르겠지만 가도록 하죠. 디식스를 발견하고 나서 이제 일 년이 지난 것인데 어떤 오더라고 하는 새로운 집단이 생긴 것 같네요. 아마 레인저들이 만들어낸 것 같은데. 헤이. 어, 무서워라. 얼굴 저렇게.
Еще скажи, что веришь этому психопату Хану.
저 개소리를 믿는 건 아니겠지?
Мир с черными. Я об одном жалею, что не была тогда на телебашне, не наводила ракеты и не видела, как горит их поганый улей.
다크원들과의 평화라니. 내가 타워 위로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갔었으면 좋겠다 하면서 미사일을 그들의 둥지에 날아가는 걸 볼 수 있었을 테니.
Договориться с ними. Пустить их к нам в метро, чтобы они забрались к нам в голову и управляли нами, как марионетками.
자, 토끼야 잘 따라와라 하면서 음,
Да это же все равно, что договариваться с дьяволом.
그들을 잡아다가 교미를 해가지고 우리의 자식들이 이제는 방사능을 먹어대면서 지상에서 살 수 있을지 모른, 뭐? 무슨, 와, 이 사람 뭔가 어마어마한 증오 같은 게 거친 삶을 살면서 증오가 있는, 뭐 다, 네, 지하철에서 평생 살았으면 다 그렇겠죠.
Да, кролик, заскакивай.
그 밖으로 나갈 땐 방독면 써야 되고.
Все, кролик, это место себя исчерпало.
어이구. 자, 갑시다.